너 나랑 같이 매점 갈래?
너가 쏘는 거야?
아니, 내 컵라면에 물 받아줄 사람 필요해서.
뭐? 내가 너 컵라면 셔틀이냐?
네 것도 사줄게.
그래, 근데 오해하지 마. 내 것도 사준다는 말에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연약한 여자인 너가 혹시나 뜨거운 물에 다칠까봐 같이 가주는 거야.
하여튼 남자들이란. 가자.
그래?
아, 안경잡이. 야, 너 부르잖아, 안경잡이.
미안한데 내 이름은 안경제비가 아니라 병판이거든.
너 지금 나한테 말대꾸했니?
아니.
말대꾸 했잖아!
근데 왜 불렀는데?
내가 지나가고 있잖아. 나오라고.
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냐?
지나가게 나오라고.
아, 이제 잘 들리네. 잘 안 들려서 다시 한번 물어본 거였어. 비킬 테니까 지나가.
이 학교 진짜 웃기네.
무슨 빵 먹지?
어? 잠깐만, 너는?
유미야.
둘이 아는 사이야?
당연하지. 나 전학 오기 전에 학교에서 얘랑 같이 다녔어.
둘이 친했었구나!
친하기는. 야, 너 어디 학교로 도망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구나.
어.
아, 나 진짜 전학 와서 심심해서 어쩌나 했는데 친구가 여기 있었네. 반갑다. 내 꼬봉.